자, 이번 시간엔 이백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SolidEdit 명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lidEdit 명령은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 면 taper, 그래서 또 여기 flyout 버튼을 누르시면은 면 돌출 또는 이제 면 간격 띄우기, 또 쉘, 점검, 다음에 분리, 지우기, 이런 것들이 모두 SolidEdit 명령의 다른 옵션들입니다. 사실 요것들이 전부 하나의 명령인 거죠. SolidEdit 명령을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시려면은 제 책 이백구십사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그 먼저 면을 선택하는, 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평면과 곡면은 따로따로 있고 그것들을 동작을 시키려면은 모두 이렇게 별도로 선택을 시켜줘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을 가지고 작업하실 때, 아, 이 면은 몇 개의 면으로 만들어졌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먼저 SolidEdit의 그 taper 기능을 먼저 면 taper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면 taper를 이렇게 선택하시고, 자, 여기서 taper할 면, 즉 여기 제가 그 남동 isometric으로 보는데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 내부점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이것이 지금 전부 곡면이기 때문에 하나의 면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까지 선택이 일률적으로 쭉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isometric은 살짝 돌려서 보면은 지금 선택된 면은 이렇게 이쪽 내부면이 모두 선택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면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 눌러 주시고요. 기준점을 지정하게 되어 있죠. 기준점의 지정은 지금 제가 비씨 방향에 대해서 두 가지로 했는데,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B 방향을 요걸로 하고 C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taper 각도를 입력하게 돼 있죠. 그래서 어, 십 도 이렇게 입력해주면 이렇게 taper가 되면서 면이 아래로 갈수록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완료가 됐으면 엔터를 눌러서 taper를 끝내주면 됩니다. taper가 끝났더라도 지금 면 선택이냐 모서리 선택이냐 본체 선택이냐 해가지고 또 여러가지 옵션이 남죠. 이럴 때는 그냥 물론 엔터를 쳐주시면은 종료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간섭의 반영이라고 해서 이제 이백구십사 페이지에 또 나와 있죠. 자, 요거는 면 taper의 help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 기능입니다. 간섭이 됐을 때 다른 부분과 충돌하게 되면은 그 간섭되는 부분이 알아서 메꿔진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면 taper를 누르시면은 SolidEdit 명령에 face에 taper 옵션까지 이렇게 일률적으로 쭉 입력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면 taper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엔터 눌러서 면 선택 끝내고 어, B방, B와 C점 클릭해서 이렇게 taper 방향을 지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도 해서 이렇게 올려 쳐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taper의 결과가 다른 물체와 간섭이 일어날 때는 이렇게 깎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 되더라도 어 이거 이상하다, 뭐 잘못됐다, 그렇게 너무 심려하지 마시고 그냥 우선은 그런가 보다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완전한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그때그때 다른 경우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ace의 extrude, 면 사출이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A면 다음에 B면, C면 사출했을 때 서로 다른 결과 이, 삼, 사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자, 이백구십육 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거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물체죠. 자, 요 물체에서 A면을 사출했을 때 면 사출, 그래가지고 A면 요 안에 있는 거죠. A면을 사출했을 때는 그 단순하게 십으로 사출하면 위로 올라가겠고 마이너스 이십으로 사출하면 아래로 내려가게 되겠죠. 자, 면 선택 끝났으니까 마이너스 이십으로 한번 아래로 사출해 보겠습니다. 면 돌출 높이를 마이너스 이십을 이렇게 줬습니다. 그 다음에 taper 각도를 여기서는 지금 오 도를 주고 있는데요. 이번에 한 마이너스 오 도 반대로 줘볼까요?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wireframe으로 보면은 taper를 통해서 아래로 갈수록 점점 넓어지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사출에서 면사출을 B면을 했을 땐 어떻게 되느냐? 면 돌출을 놓고, 자, 이번에는 이 B면 넓은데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이 아래 면이 아니라 이쪽 상단면이죠. 자, 요거를 B면을 선택하고 돌출 높이를 이번엔 마이너스 십으로 놨습니다. taper 각도는 영 도로 이렇게 놨습니다. 자, 이렇게 면 전체가 깎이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Face extrude는 면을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반대로 면을 바깥으로 뽑아내거나 안쪽으로 집어넣거나 그런 형태의 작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음, face의 offset, 우리 아까 요거 taper한 거 그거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요 face offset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걸 face offset을 하려면은 뭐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면 간격 띄우기, 물론 면 선택 요거 한 번으로 끝나겠죠. 그래서 엔터 눌러 주시고요. Offset을 상당히 크게 줍니다. 이번에는 간격 띄우기 거리 마이너스 십팔 정도로 크게 줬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물체가 여러 개로 나눠진 거 보실 수 있죠.
끝내고 끝내고 해가지고 엔터 눌러서 어, 원하는 작업을 끝을 냈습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하실 거, 이렇게 나눴다 하더라도 이 물체는 지금 solid 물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원래 하나였는데 offset으로 겉보기로 나눠졌지만 원래 하나였기 때문에 이렇게 쭉 하나로 연결되게 되는데, 이렇게 된 나눠진 것들을 어, 실제로 분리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분리용 그 separate 옵션을 사용하는 solid edit 명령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일단 그건 나중에 알아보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아봐야 될 게 face의 move나 rotate가 있습니다. 자, face move 그래가지고 요 면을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Solid Edit의 면의 이동인데, 요거는 요 명령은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면 단위로 F 옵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동 넣습니다. 예. 이동해서 면을 선택하게 돼 있는데, 자, 이번에 바닥면 하나만 놓고 음, 선택을 끝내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을 어, 여기로 지정하고 어, 여기서 이만큼 이동하는 걸로 해줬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면을 요걸 이동해라 했지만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면이 이동이 안 됩니다. 왜? 면의 선택이 불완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solid edit. 자, 면의 선택, 면 옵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동해서 요걸 선택하고 여기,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자, 선택이 끝난 게 아닙니다. 요 면하고 요 면이 있죠. 자, 이거는 화면을 돌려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줘서 면의 선택이 이렇게 우리가 요 면을 이동할 때 연관되는 모든 면을 다 선택을 해줘서 면 선택이 끝났고요. 기준점을 이쪽으로 잡은 다음에 여기서 어느 정도 한 이만큼만 움직여라 이렇게 했더니 여기서 완전하게 음, 선택된 면이 이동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면의 회전도 마찬가지인데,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자, 여기서 어, 다방면으로 보이는 면을 다 선택해 주셔야지 이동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Solid Edit의 회전, 면의 회전입니다. 그래서 solid edit 명령 입력해 주고요. 아, 면 옵션 선택한 다음에 회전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자, 요면, 요면 선택해 주시고 View Cube로 어, 돌려서요. 아, 이쪽 면과 이쪽 면을 선택해 줍니다. 이래야지 면이 완전히 선택이 되는 거죠. 면 선택이 끝났으면 엔터 눌러서 끝내 주시고요. 어, 회전의 축을 지정해라. 그래서 스냅 꺼주고 요 점에서 요 점을 쓰는 게 회전의 축으로 어, 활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회전의 각도는 음, 사십오 도. 그래서 줬더니 이렇게 회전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면의 선택은 다소 좀 까다로울 수 있지만은 그 여러분들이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꼭 필요하실 때는 잘 사용하면 되니까 solid 모델이 면이 어떻게 구성됐는지, 곡면과 평면으로 어떻게 나눠지는지만 이해하시면은 그다지 그렇게 크게 어렵게 어렵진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solid edit의 body, body 옵션의 쉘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 쉘 명령 요걸 쓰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명령 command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쉘 명령은 별다른 게 아니에요. 뭐냐 하면은 지금 여기가 꽉 차 있는데, 자, 지금 여러분 그림 이백구십팔 페이지 보시면은 그건 제가 이렇게 일부러 잘라 놓은 건데, 요건 지금 잘랐을 때 이 안이 꽉 차 있죠. 근데 쉘 명령을 해놓고 자르게 되면은 속이 비게 되는 겁니다. 즉 비지만은 이것이 solid 모델 속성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얇게 조개 껍데기처럼 속이 빈 형태로 변형되는 겁니다. SolidEdit 명령 입력해 주시고, 이번에는 단위가 면도 아니고 모서리도 아니라 바로 본체입니다. 그래서 B, body 쳐주시고, 그 다음에 shell S 입력해 주시고, solid 물체를 이번엔 통으로 그냥 선택하면 됩니다. solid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그냥 엔터를 눌러 주시면은 쉘 띄우기의 간격을 얼마로 할 거냐 오늘 입력해 주게 돼 있죠. 그래서 이번엔 한 삼, 이렇게 삼을 넣어줬더니 solid 물체가 이렇게 얇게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명령은 완료한 다음에 슬라이스 명령을 이렇게 내려주셔서 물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를 객체를 이렇게 중간점으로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양쪽을 다 유지해라, 이렇게 해서 한번 잘라봤습니다. 자, 이 물체 rotate 시켜야죠. Rotate 시켜서 기준점 여기다 주고 백팔십 도 이렇게 회전을 시켜줬습니다. 이렇게 회전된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쉘 명령에 따라서 물체가 이렇게 속이 빈 물체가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쉘은 이러한 기능을 한다라는 걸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eparate 명령인데 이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면 간격 띄우기로 요 물체 면 안에 내부 선택하고 마이너스 십팔이죠. 예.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이렇게 띄워놨다 하더라도 지금 요 물체는 하나의 물체죠. 지금 선택되는 걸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의 물체로 한 번에 선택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이 물체를, 이 물체를 이 나눠진, 시각적으로 나눠진 것만큼 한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분리 명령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물체를 분리한다 라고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해서 한번 분리 명령으로 선택을 해놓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한번 solid를 분리를 하면은 지금 시각적으로 나눠진 것만큼, 자, 요 물체 하나 나눠졌고, 자, 두 번째 물체 이렇게 나눠졌고, 세 번째 물체도 나눠지고, 네 번째 물체도 나눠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그 이백구십팔 페이지처럼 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지금 일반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물체가 다 선택이 되죠. 근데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어, 부분 선택으로 면이 따로 선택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모서리만 선택을 또 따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원하시는 작업을 하기 전에 미리 선택을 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컨트롤 키와 마우스 클릭을 이용하셔서 부분 선택을 활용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일종의 좀 새로운 기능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은 어떨 때는 쓸모가 있습니다.